게임 세 판 한다고.
세판.
음.
다른 플레이어 기다리는 중.
도대체 영어에서 못 알아먹고 있던 거였어?
찢었다, 이제. 실탄 개수 다 메운다.
<laughs>
딱 돼.
되게 무섭다.
4개. 스나이퍼.
돼. 아니, 저거,
아,
왜냐면 아이템 풀
무섭네.
야, 나 양만.
치는 것만 3개야. 야, 아주 아이템 풀 미쳤다, 나.
아,
와, 야, 아들가 3개야, 쟤는. 4, 2.
연우야, NTR 그만해라.
아, 니거 앞에서 가. 어차피 너 시작하고 한 3분 뒤에 죽을 거잖아.
아, 나 성공이네.
이마.
정답!
어, 어.
어, 뭐야? 와, 4인데?
아이서.
66%야, 할만, 안 될만해. 제이엄님,
뭐야, 뭐 한 거임?
와, 뒤집었어.
제 손도 바꿨어.
No.
어, 시봉아.
아이서.
난 이제 목표를 해야
네, 전판 우승자 다구리 까야 된다고 생각해요.
망했어.
편지감 기억해두겠다.
<laughs> 기억하면 내가 뭘 할 수 있는데.
이게 약간 뭐할 수 있는데.
어, 건방진 새끼들.
야, 지금, 쟤네 남은 총알수도 못 외우고 있다고, 지금.
맞긴 해.
어머가 몇 개야, 지금.
난 실탄이 많다는 건 대충 기억하고 있고, 지금.
응.
사실, 도박이기에 재밌는 거 아닐까요? 아이,
오우, 씨. 이게 걸리네.
걸린다. 도저히 엔티 하려고 난 좀.
와, 씨.
공기 싸움 뭐지?
어, 나 죽이려고 하나?
나 쏘겠지 뭐.
제이없이 치.
어?
미요.
엄.
근데 이거 안 들렸으면 분명히 제비가 나 쐈을 거긴 해.
<laughs>
어?
여기서
뭐하냐?
뭐하냐? 지금 잡았으면 안,
왜 실탄을 공포탄 만들어? 특히 뭐해?
자기 턴으로 하려고.
아이템 잘못 봤음. 드디어는.
어,
아니, 어택 기회를 스스로 날려버리는데, 그냥?
레전드 지능.
니라 그래.
주인이 중졸이라서 지능이 낫네.
3, 3. 우리 다 중졸이야.
중조는 어쩔 수 없어.
빨리 해줬으면 좋겠어.
응.
라면 까고 가자.
나 은호 믿어.
에휴.
나이스.
바로 그냥 까버리네, 그냥.
아니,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50분대 장 갈려. 미친놈이야.
그러니까.
바로 야수의 심장. Let's go!
오!
이거거든.
와, 나 체력 1밖에 안 남은 거 아니야, 그러면?
아니, 2 남았어.
아니야, 2, 2.
이,
아, 2 남았네. 죽고 죽겠다, 뭐.
제업이 중준이랑 다를 게 없네.
은호야,
나 3이다.
아니, 본인 인버터 쓰시지.
한마디만 더 해봐. 좋아. 무슨 말 하고 싶었어?
사랑해.
오, 오, 이거
어, 뭐, 씨발. 야, 누구한테 갈지 몰라. 누구한테 갈지 몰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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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뭐 하노?
뭐하노?
미친, 어?
어, 오.
미친 인간 저거. 전판 우승자 다구리 까야 되는데, 이거.
뭘 전파 우승자여, 씨발.
우승 안 났긴 했어.
있잖아.
아니, 나 잼 당하면 지금 좆되는데.
어, 야, 야, 해, 잭 형 못 껐다.
이거 봐.
이거 다구리 깐다.
그냥 알려주면 안 돼, 저거.
누구 집 갔어? 이런 미친 새끼들.
<laughs>
담배가 개사기 같은데? 어.
아,
어,
미친 새끼.
담배 왜 피?
자생? 개질이네.
아이씨. 몇 개 남았냐? 아시는 분.
어, 뭐야, 이거.
요, 그 실탄 해발 나오면 실탄 해발, 실탄 해발이 다임.
아니,
쓰면 돼.
아니, 개소리 니은.
일단 주은호한테 한 발 쏘면 좋을 것 같아.
아니, 근데, 야, 알려준 정보가 세 번째 탄은 실탄이래. 세 번째 탄 이미 쌌는데. <laughs> 뭐야, 이거.
앞으로 남은 것 중에 세 번째 말하는 거야.
아니야, 그거 아닐걸?
있잖아. 앞으로 남은 거 중에.
야,
아니면 그럼 너 지금 자기 쏜 다음에 정준 쏴봐.
어.
어,
어.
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정준기 실탄이잖아. 맞잖아. 내 말이 맞잖아.
아니, 뒤졌어요.
아닌데, 나 나무위키 문서 보니까 저거 아니던데.
남은
전체탄 기준이었는데.
아, 왜 이렇게 정보.
아이, 싸보면 되지.
나무위키, 그거 위키는 좀.
어?
야, 지금 나가면 너 쏠래?
실제로 세 번째 탄도 실탄이긴 했어.
너 자신, 너 쏴볼래?
실제로 세 번째도 실탄이긴 해가지고 이게 둘 다 맞는 말이야, 이러면.
개소리야, 이씨. 은호 왜 피통이 안 뜨냐?
아, 남은 거 기준이구나. 나 몰랐네.
아니, 은호 왜 피통이 안 뜨냐는.
아니, 은호 그 전기 찌리리지 안 보임.
아, 3일?
아,
힐링이 많 그래. 그 김지엽이 나 톤 한번 넘기게 해놔서 그래.
아까 쟤 껐잖아, 쟤.
아.
그렇게 해놨는데 지금 아무도 나 안 썼고.
어, 돌아왔다. 아, 아니, 안 되는구나.
중신들.
야, 은호 피 개 많은데? 피 4개인데?
쟤 4개 하지.
그러니까 네 개인데 아무도 안 썼다고.
조절돼. 조절돼, 저거.
아까 지훈아, 나 왜 쐈어? 실수지.
아니, 니가 말을 너무 꼴밖에 했잖아. 어쩔 수 없었어.
아이씨. 에반데.
미친놈들.
뭐 나왔냐? 오,
와, 실탄이야, 그게? 아니, 공탄이야, 그게? 3일인데?
안 뜨네?
그럼 실탄만 남았네.
게임, 이 게임 은근 확률 분포가 고르지 않아.
7탄밖에 안 나와. 아니,
아, 그걸 왜 당겨?
아니, 아니 실탄만 남았는데 맥주를 왜 마셔?
아,
저 새끼 나한테 총알 안 주려고, 야, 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 야! 야, 이 새끼야! 야, 그렇게까지 주기 싫어?
아니 은호 죽이
아니, 저렇게 하네?
미친놈인가 봐.
맥주 두 개를? 와, 씨.
저거 안 했으면은 지금 다 1데미지씩 때려서 죽었을 거란 거임.
그러니까.
저거 은호 로보 같은데
이게 준이나
와.
저거.
야, 씨, 좀, 진짜 방금 지능적 플레이였는데? 두 개 하네.
야,
전능자 플레이인데?
에?
이게 살짝 심리전까지 가미돼 있는데 이거.
그러니까.
정준이랑 가만히 있었으면은 김여분 더 이득이지.
리얼.
변재경이랑 정준이랑 싸우다가 나 맞았습니다, 이거.
주은호를 톱으로 썰어서 죽여야 된다고 생각해요.
아, 나 템 좀 빼자. 너무 꽉 찼다, 지금. 지훈아, 미안해.
예?
미안할 필요 없어. 그 사람 아니야.
예?
어, 니 담배 잘 썼고. 지금 은호 몇 피지, 지금? 쟤 3피인가, 지금?
이제 네 개야?
나 지금 2피야.
아, 상피하지.
아, 2피야. 나가, 그러면.
아, 일단 싸.
저 미친 새끼 저거 씨발 2피에서 진짜 쏘네.
아, 뭐야, 3피였네. 3피 맞네. 하나네, 이제.
지훈아, 난 널 믿어.
지금 서로 지금 다 한 개씩이야, 지금.
준아, 너 살리고 변징 쏘면 내가 봐줄게. 야, 나 살리고 변징 쏘면 내가 도와줄게. 변징은 저 새끼 체력이 3이야. 제가 제일 높아, 지금.
상대 주은호야, 상대 주은호야. 상대 주은호야.
그런가.
어, 저 새끼 3이야.
정신이 온.
그런가.
상대 주은호야, 상대
나
솔직히 내 담배
주은호야.
합리적 판단 부탁할게.
뺏은 것도 많이 좋게 생각해요.
다음 턴이 너무
아오, 진짜.
내 담배 왜 뺏음?
<laughs> 그냥 정준 짤걸.
네가 잘못했어.
개새끼들, 내가 선을 몇 번을 쳐패면은 씨발 아이템이 꽉 차냐. 아,
괜찮아, 나도 꽉 찼어.
쟤 두 턴 동안 한 번 쐈어, 쟤.
아니, 난 아예 못 줬다고 아이템을 나만 한 개 안 썼어.
쟤 두 턴 동안 한 번 쐈어, 쟤.
얼마나 왔다, 너 잘해.
미친놈들아.
맞다, 쟤 돌아왔다.
이거 할 게 많은 것 같은데, 지금. 야, 일단 내 순서 안 오겠는데?
아, 일단,
다 딸피라 가지고 이거.
그러니까, 나 죽겠다.
내 순서 안 오면 일단. 아, 미친.
근데 이거 지금 당장에 그건 의미가 없어. 톱으로 그냥 끝내면 돼가지고.
지훈아, 난 너가 날 살린 걸 기억해, 나는.
이번에.
<laughs> 와, 와, 내가 알던 준호가 아닌데?
오, 나이스테로. 악마 있는 남자 죽어.
야, 리모컨 돌려줄게, 야.
와, 내가 알던 준호가 아닌데?
아,
너 누구야? 너 준호 아니지?
제이노. 이래놓고 나 쏘는 거 아니죠? 라고 할 뻔.
아니야, 뭐 김재비 제일 보면 저 새끼 내 턴 두 번인가 세 번 막았어.
아이씨.
제협이 갔어.
야, 지훈아, 지금이라도 준호 견제해야지. 그래야, 어? 결승에서, 아니, 두 명 남았을 때 너가 그 이길 확률이 있지.
윤호야,
어차피 둘 다 지금 칼토 없는 거 봤거든? 너 여전히 둘 합쳐도 나 못 죽이거든, 지금.
그런가? 그런가? 미래를 안 봐봐. 좋댔구만. 솔직히 혼자 P3인 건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.
이러면 정준 죽을 수밖에 없지.
어씨, 야, 피 빨려.
무섭다. 개 무섭다, 준호.
존나 무섭네, 진짜. 와.
애초에 지금 이 새끼들 칼 못 쓰는 거 알고 지금 계산해가지고 준 건데 정준한테 지금 이렇게 하면은 난, 아, 이거 실망스러운데?
준호를 죽여야 된다. 어쩔 수 없어. 서로 이용하는 관계잖아.
지훈아, 미안, 지훈아, 미안하다.
어어어.
<laughs> 자, 승부해볼까?
또 저 둘이지, 저거.
몰라, 눈치 몇 발인지 몰라.
근데 내가 알려줄까? 아니, 죽은 사람은 닥치고 있어야 되나?
아이, 뭐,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.
인버터가 있거든? 판 계산했으면 무조건 이기는 판이거든, 이거? 무조건 한 발 남아서.
그렇지.
야, 생각을 해봐. 내가 쐈을 때 김지엽 죽였고, 지금 여기서 경준이 쐈을 때도 맞았고, 이게 무조건 쏴야 되는데, 이거.
오, 생각하는 남자. 아이.
아오, 잘 이기네.
야, 씨. 이거 뭐, 새끼 저거.
오케이?
결국 돈 받네, 저거. 미쳤. 뭐야, 아이템 남은 채로 시작하네?
어, 남기치 다시 시작하더라고.
그치.
아니야, 그, 초기야, 초기야.
좆됐다. 아, 그치.
아, 씨.
야, 왜 나와, 저게.
건방진 조심. 못하는 사람도 좀, 어, 리스펙 해줘야지.
난 경준을 살려가지고 결정 보내주려 했는데 경준이 날 쐈어, 미친년이.
어, 야, 템이 너무 고급진 것만 나오는데? 4, 3?
아니, 혼자 생피에 좀 너무 많긴 했어.
아니, 어차피 뭐 해도 내가 있을 것 같긴 해.
아,
지금 피 너무 많아서 그래.
제가, 제가 보기엔 그냥 맥주가 좋은 것 같은데.
맥주 특정 상황에서만 좋고, 나, 그때는 그닥? 그때 말고는 그닥?
뭔가 없을 땐 쓰기 힘들어.
어, 맞아.
오? 오? 건방진 새끼.
굿, 짜나, 정말로.
어? 어, 안 된다.
오,
위험한 새끼.
현명한 판단 기다릴게.
야, 나 좀 쏘자, 좀.
중량한 판단. 아, 저 벌써 게임한다, 저거.
야, 나 좀 쏘자.
아이, 몰라.
아니었는데?
나 죽을 때까지 쏜다, 저거.
아이, 진짜.
오, 참아라.
핑퐁, 핑퐁 지리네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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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야, 지훈 알지?
은호야, 은호야, 난 널 믿었는데.
지훈아, 느낌 알지?
아, 알지. 일단 한 대 피고. 아,
이거 삐기만 해봐.
예? 아, 한 대만 더 필게.
<laughs> 하하조 니코틴 중독 새끼.
아,
어차피 니 맞은편 있는 사람 그거 죽을 사람이야. 야, 걱정하지 마. 그냥 쏴.
<laughs> 와, 아이, 다 쓰네.
아이, 병신 같은 새끼. 아, 야, 판 다 깔아두고 못하냐?
아이고, 진짜.
야, 오.
너 왜 이렇게 말이 많지?
아, 이렇게 다 털렸냐, 저기 왜.
미친년아.
근데 은호가 담배를 가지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싸야 될 것 같긴 해. 아우, 제가
아,
요새 뭐 있으면 새거 맞잖아.
어. 이거 공탄이잖아.
할만해. 어.
왜?
어, 아니네, 실탄이네?
은호?
아니,
계산 잘못했다.
은호.
야, 잠깐만. 계산 잘못했다.
본인 계산하라고. 내가 정준한테 실산 두 발 다 줘가지고 알지 했는데 저 새끼 돈 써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집중해야 돼. 아, 씨. 3, 4.
아, 인버터가 좀 확실히 계산 빡세.
공준 설련하게 컸다, 지금. 나 죽었다.
인버터가 진짜 헷갈리게 한다, 근데 게임 진짜.
아, 저기 또,
아, 담배를 펴.
담배 좀 해볼까요?
연준에도 김접 쌌으면은 안정적으로 가는데 이게 생각이 수준이 다르셔.
오, 내 건 줄.
아, 씨.
아, 저기 사기네, 저거.
개사기네.
담배 저거 금수해야 돼, 진짜.
담배는 아이템 진짜 나한테 미친놈이야, 저거 지금. 나 한번 죽이겠다고 저애.
오.
오, 야수의 심장.
하지만 인생은 한 방, 한 번 더.
어?
아,
오, 허수의 심장.
한번이긴 하다.
인생 한 방이긴 하다. 허수의 심장.
담배까지. 아, 왜 다 아무 말 없이 담배 빨아. 개킹 맞네.
좋아서.
야, 뗐는데? 남은 게 얼마 없는데, 이러면. 아쉬운 거지.
지훈아, 지훈아, 지훈아.
예? 예?
좀 그렇다.
아, 일단 참을게요.
어우.
이러면 이제 두 개, 한 개, 두 개인가, 한 개, 한 개인가, 뭐, 그런데 아무튼, 가능.
와, 일단 나한테 쏘고 보는구나.
<laughs>
이게 맞는 판단이긴 해, 확실히.
아, 네, 저게 맞지, 뭐.
아이고.
진짜 어쩔 수 없지.
저거 은근 사람 연맥이는 아이템 같아, 저거.
어. 아까 나 못 봤어?
야, 진짜 저기 리모컨이 대놓고 씨발템이야.
나 쟤네
어.
아, 저거 진짜 사람 많을수록 치명적이야, 저거.
핑퐁 치는 동안 나 네 번 동안 못 샀다고.
예, 아씨.
기싸움하기 너무 좋아, 저게.
맥주, 맥가이버,
아, 맥가이버 칼이네, 씨. 4, 4. 오우, 씨.
아사.
이거 뭔지 모른다, 쟤.
길다.
뭐야, 은호야?
어, 야, 이거 바로, 이 그대로 가는구나.
응.
아니다.
마지막 공탄이 무조건 자기 따야겠네.
맞아. 마지막 공탄이 무조건 자기 쏘는 게 이득이야.
4, 4. 재밌는 생각이 났어.
아니, 참말로.
은호야, 절비 한 번만 쏴줘.
뭔데?
아, 그냥 쏘고 싶어서. 내가 아이템 한 3개 쏘면 2 데미지 무조건 줄 수 있긴 하거든?
할 준비는 다 해놨어요.
응, 꺼지고.
아유, 나지지. 아,
지경아, 느낌 알지?
알지.
아닌데 뭔 소리냐.
아이, 정보를 줘도 하필 이런 걸.
아, 에이. 네 턴으로 못하냐? 나도 하고 싶다. 턴 돌려라.
이거 실탄이겠네.
내 턴, 내 턴 함 줘.
변재경 반응이 이번 거 실탄이야. 변재경 반응이.
아, 왜? 내 반응이 뭐.
그럼 톱으로 잘랐겠지. 지금 뭐 스스로 확신을 못하고 있어.
자기가 모르는 거야. 지금 세 번째나 네 번째가 실탄인 거야, 지금. 그러니까 자기 쐈겠지.
아, 오케이.
야, 이거 다음 거는, 다음 거나 다음 거 실탄이다, 이거.
아,
확실하다.
야, 털어야 털자 한번.
아니, 뭐야, 도대체.
어?
어, 뭐하냐?
오.
야, 야, 씨발, 한명 죽이려 한다, 쟤.
근데 전화기로 한 세 번째 공포탄 나온 다음에 지금 돌려가지고 죽이는 것 같은데.
아, 도박수! 아!
어이.
<laughs>
아이, 잔인한 놈들 이거.
나 이제 나가면 돼.
어?
쟤와, 안 돼. 나가면 안 돼.
남은 거 뭐였냐?
나 이제 가야 돼.
기억이 안 난다.
가야 돼.
뭐야, 가야 돼?
음.
이 판만 하고 가자, 이 판만, 이 판.
잠깐만.
너가 나오면 게임이 꺼져, 지금.
그럴까.
미친 맥가이버.
아, 씨발, 실탄이다.
어.
아, 맥가이버 정말.
아, 서늘한 감각이다. Let's go!
어우, 씨.
맛있다. 아직도 남았냐? 개수 안 센 지 오래돼가지고 뭔지 모른다. 어, 어허. 아직도 남았어, 총알이.
어디다, 어디야.
뭐,
어허. 남자 나오네. 왜 이렇게 많이 주냐?
아, 탄성 좀 길게 안 주면 안 되냐? 머리 터질라네, 이제. 아, 3, 4.
3, 4.
왜 이렇게 이상하게 웃어?
4, 4, 3, 4. 아, 3, 3, 3. 어?
누구를 스탑할까?
뭐 하는 거야?
아이고.
뭐 하는 거야, 지금? 지금 뭐 하는 거야?
어우, 야, 확률 계산, 확률 잘한다, 쟤.
어, 어, 어?
어.
지금,
2, 3. 이 자식들, 이거. 음,
지금 왜 정준 막아놨는지 알지?
아, 근데 그래도 내가 뭐, 확대를 넣을 수 있는 게 없는데?
재밌네.
템 개수 생각해봐, 지금. 존나 위협적이야, 정준이. 막을 수밖에 없었어.
그러니까,
아, 아, 나도 이거 좀 하고 싶은데 게임을 좀
나 준판했고 당했다, 씹새끼야.
말이 많노.
김민엽이 나 세 번인가 막았다.
제발.
아, 그래도 안 죽었잖아.
해.
어?
잠깐만.
확률이 점점 올라갑니다.
잠깐만, 잠깐만.
이거. 아, 나도 좀 쏩시다. 이거 혼자 다 하네, 이거 게임.
일단 쏠게.
어? 아니, 씨.
약간 한 탄 동안 영구정지였나? 제모가?
그냥 한 턴 넘기는 거야. 다음 턴 되면 다시 불 돌아오면서 돌아와.
한 턴이었나? 아, 오케이.
왜 자꾸 날 봐?
한 계산 못하냐, 얘들아. 남은 거 공탄이다.
위협적이야.
판인데? 공판이네.
뭐야, 왜 공탄이냐?
공탄이니까.
아니야, 실패했다, 나.
무슨?
아,
무슨?
자, 딴짓하다.
아니, 담배가 하나도 없어. <laughs> 무슨?
3, 2.
아니, 내 차례 언제 오냐고, 이거. 아, 나 아이템 좀 쓰고 싶어요.
영원히 오지 않을걸?
예? 아이템 좀 쓰자, 이 새끼들아. <laughs> 아니, 이 씨발 미다스의 손 됐잖아, 이거.
아, 나한테 아드레날린이 없으니까 이거 뭐 할 게 없네.
아니, 어, 안 된다.
그냥 화면 자르고 가자, 그냥. <laughs>
그냥 무서운 새끼.
아니, 야. 니네 피통 많잖아. 나로 지금 좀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니까? 나를 이용할 생각해야지. 그냥, 랜덤 요소라고 바로 그냥 없애버리면 좀.
랜덤 요소 맞잖아, 근데.
그래서 재밌는 거예요.
나 확률성 싫어하거든.
아니, 주인이 도와줄라 해도 좀 목소리가 자꾸 어? 아, 지금 헛소리 하는 거 보면 도와주기 싫어. 좀 목소리 좀 멀쩡한 말이 나왔으면 좋겠어, 난.
아이, 아니, 논리적으로 생각해야지, 이거 좀.
또 껐네. <laughs> 쟤 또 껐어.
여기. 야, 지금 실명 판단 기다릴게.
아,
아, 나 끈 거야, 지금? 나 껐나 보네. 나 아까 정지훈 또 끈 줄 알았어.
야, 너 어차피 해서 최대한 해도 2데미지밖에 못 줘, 너.
그래.
아, 마셔 그래, 그냥.
시원하게 날려줘, 그냥. <laughs>
경우에서 빼버리는 선택. 아주 섹시하군요.
어차피 너 못 이겨.
야, 쏠 거면 준호 써라. 쟤 P5야, 지금. 그렇지.
너무 좀, 담배가 안 뜨냐, 왜 자꾸.
어, 떴다. 와.
억울하네. 담배가 이제 하나 떴어.
<laughs> 나 아드레날린이 왜 못 먹냐, 자꾸. 3, 2. <laughs>
지훈이 씨발 살려준다고 해도 자꾸 지가 판을 망쳐.
아니, 왜?
미친년이야.
아니, 네 피가 많잖아. 어쩔 수 없어.
너 죽었지.
어, 어 미친놈이 나 쏜다, 저거. 이렇게, 변지영 쏴야 되는 거 알지? 어, <laughs> 보지 마라. 안 된다, 살려줘라.
지금 내가 변지경 싸도 이번 턴 동안 내가 안 죽거든, 확실하게.
어, 근데 그거 맞지?
잘 해줄 자신 있어, 없어?
아, 당연히 있지. 난 바로 또,
어차피 넌 1등 못해. 지금 그나마 나 따라가가지고 해가지고 지금 죽이는 게 내가 더 체력 낮아서 2등인 거 알지?
킹메이커.
일단 내가 볼 때는 나 1등 못해, 일단.
난 너 못 믿어, 정준아.
아이, 씨발.
오!
나도 못 믿어.
3, 2.
아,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.
일단 빨자.
변지경에서 믿을 만한 지금 내 상대편에 있는, 진짜로.
아니, 변지영 P4인데 지금 나를, 아, 담배까지 있는데 저거, 아, 나를 죽여.
5야, 이제.
감, 넌 나라, 진짜.
은호도 또, 어? 어차피 쟤 배신 때려가지고 변지경 1등 했을 것 같아, 이거.
나는 피 많은 사람 때린다니까, 어차피.
갑자기 이제 하다가 변지경 피 2 드는 순간 은호가 피가 많네, 이제라고 이제 나 쏜 다음에.
그니까. 아주 악질이에요.
뭐 그럴 것 같아서 안 듣쟤는.
아, 왜 이렇게 사람, 아, 해보지도 않고 막 사람 못 믿어가지고 지금. 어?
내가 해보지도 않으면 모르겠는데, 지금까지 정준과의 그거에서 한 번도 잘 돼본 적이 없어, 난.
아, 좀 믿어보세요. 예? 아, 전보다 더 나은 정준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, 그냥 그거.
진작에 보여줬어야죠.
예?
그거 뭔가 보여드렸어야죠.
왜 이제 와서 그걸 보여주실까?
아, 보여줄 기회가 없는데 어떡합니까? 예?
아, 진짜.
아, 이러면은, 야, 이름 진짜, 뭐,
와, 씨, 미쳤네.
안 좋네.
일부러 이거 타치 안 해주라고 확실하게 실탄이야 이러면은 실탄 좀 안 되잖아.
응, 그치.
이러면 이제 쟤가 지금 변징에서 그 세 톤만 안 뜨면은 한 톤 버티니까.
와, 나 갑자기 동득이 줬다, 게임이.
이게 낫지. 그래도 지금 너도 우위야 지금. 너 이번 선에 풀리잖아.
그치, 이제 풀려.
네가 지금 손톤 잡는 데다가 세 톤까지 있네. 아씨.
이,
졌다 이거 못 이긴다.
응, 돋보기 두 개야. 나 끝났어.
근데 정지훈 아니고 김지엽 있었으면 할만했다. 아씨.
<laughs> 아이고,
이 새끼야.
정지훈이라 졌다.
공탄이네.
너 날 싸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잖아.
공탄이네.
어?
아이고, 바람구멍. 어, 시원하다.
이거 어차피 힘이 돋보기 두 개여가지고 어차피 못 이겼어.
이거 한 번 더 보면 되잖아.
어.
맞아, 맞아. 아이고, 힐탄이네요.
아씨. 야 판단은
<laughs>
나쁘지 않았는데 운이 없다.
그러니까.
아씨.
그러니까. 솔직히 템빨로 이긴 것 같아.
아니, 날 쐈어야지.
정준 살리는 게 맞긴 했었는데 정준 살리는 게 맞긴 했어.
아, 저거 협력을 해야지, 지금 막, 어?
그치?
실력 요구 다 끝내놓고 내가 갔어. 야, 우리 나가자 일단. 지금 김접 나가게. 우리 지금 나가자.
오케이.
방 새로 파? 아니면은
여기 어디였냐?
설파, 설파?
지금 가야 된대. 야, 디메 칼리지?
무슨해?
뭐 이제 공부해 아님? 야, 다시 과학 공부할래? 과학 공부?
뭐 할래?
과학 할 사람 공부 있냐?
나 아까 근데 과학 교과서 안 챙겨오긴 했는데, 뭐, 괜찮긴 해. 나 근데 과학 진도 다 안 끝났을걸?
아니.